일단 제가 오늘 갖고 온 종목은 물어왔죠. OCI.
OCI.
와, 너무 좋죠.
OCI입니다. 아, 예.
더 안정적인 좀 갖고 오셨어요.
아, 오늘은 제가 조금 안정적으로 가보려고요, 저도.
네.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예, 일단은 OCI를 갖고 왔는데요. OCI가 이제 뭐 화합물 제조 및 뭐 폴리실리콘을 뭐 주로 하는 회사이죠. 그러니까 OCI가 이제 폴리실리콘이 굉장히 중요해요. 태양광 관련주로 주로 이제 분류되는 이유가 이제 폴리실리콘을 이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이슈가 최근에 가장 많이 되고 있죠. OCI는 태양광 관련 이제 폴리실리콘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제 제조하고 있는 이제 회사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보면은 미국의 뭐 계속 IRA법이 이제 계속 이제 언급이 되고 있잖아요.
네.
이런 상황에서 중국산 태양광 제품 규제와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으로 국내 태양광 업체들이 수혜를 볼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지금 많이 생기고 있어요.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일단은 뭐 최근이었어요. 완전 최근은 아닌데 이제 9월에 미국에 이어서 유럽연합이 강제 노동 금지법을 이제 추진을 한다는 소식에 이제 관련주로 엮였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강제 노동 금지법이 뭐냐면, 그러니까 뭐 재료를 이제 뭐 수확하고 채굴하고 제조, 유통하는 이런 과정에서 강제 노동법이 들어가면 이제 그런 제품은 유럽에다가 수입을 금지하겠다는 거예요.
네. 금지한다.
예.
네.
아.
그러니까 뭐 이제 사실상 중국 신장 위구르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제 노동을 하고 있다고 거의 보면 되죠.
그쪽을 타겟팅한 거군요.
네.
어떻게 보면.
네, 거의 타겟팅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법안이 이제 발효가 되면 신장산 원자재가 포함된 상품의 수입을 금지를 해야 되겠죠. 이러다
아.
음.
보면 이제 국내 업체들이 이제 반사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커요.
네.
음.
근데 지금 뭐 폴리실리콘을 비중국계 폴리실리콘을 하는 업체들이 이제 제일 크게는 한 세 정도가 있는데요.
네.
네.
일단은 뭐 미국의 햄록, 독일 바커, 그다음에 이제
햄록, 네. 바커.
음.
한국의 OCI.
OCI. 아,
OCI.
이게 제가 OCI를 가지고 온 이유인데요.
자랑스럽네요. 네.
OCI가 이 중에 가격 경쟁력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예,
와.
아.
그래서 뭐 지금 사실상 국내 태양광 관련주들 중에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지금 보여져요.
음.
네.
예. 그리고 오늘 나온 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OCI가 텍사스 모듈 공장을 1기가와트로 증설을 한다. 그러니까 미국 내 태양광 사업을 확대하겠다는 거예요.
음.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미국 OCI의 미국 자회사인 이제 미션 솔라 에너지가 미국 태양광 모듈 공장 생성 능력을 210메가와트에서 1기가와트로 확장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네.
네.
올 4분기에 증설해서 이제 착수에 이르면 내년 말부터 상업 생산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한 1년 정도 있으면 상업 생산을 할 수 있는 거죠. 얼마 그렇게 오랜 기간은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증설을 시작으로 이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통과 이후에 지속적으로 수요 증가가 예상되는 이제 미국 태양광 시장의 성장세를 대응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OCI 같은 경우에는 워낙 탄탄한 종목이고 저희 코주부에서도 많은 멘토님들이 나오셔서 정말 주목할 만한 종목이다라고 언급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뭐
그쵸.
네.
네.
그렇다면 우리 가격대를 들어야 합니다.
가격대요?
네.
가격대는 뭐 저도 질 수 없죠.
아, 어떻게.
매수가인가요? 시초가?
시초가 갑니다, 내일.
네, 시초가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중요한 게 내일 OCI가 실적 발표를 합니다.
네.
아, 가장 중요한
근데
아.
포인트네요.
저는 좋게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네.
OCI가. 내일 시초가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다행히 좀 더 thank you인 게 오늘 좀 눌렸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내일 시초가 매수하시고 손절가는 87,500원, 그리고 목표가는 128,500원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략까지 확실하게 잡아주셨거든요.